안녕하세요, 이특한의 이대리입니다. 자, 오늘은 광주 진월동에 새로 생긴 보이저에 서울 삼 대 돈가스인 크레이지카츠가 있다고 해서 한번 먹으러 가볼 건데요. 광주 최초라고 하네요. 정말 크레이지한 맛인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여기가 이제 진월동 보이저입니다. 들어가 볼게요. 와, 분수대도 있네요. 아직 이 보이저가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공사하고 있는 곳이 많네요. 음식점, 카페, 옷가게, 술집 이렇게 다 다양하게 있네요. 여기 이제 보이저 시그니처 캐릭터인 것 같아요. 곰이 있네요. 귀엽네요. 자, 서울 삼 대 돈가스 크레이지카츠 도착했습니다. 정말 크레이지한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외관은 이렇게 돼 있고요. 메뉴판. 아직 오픈 시간이 안 됐는데 안에 벌써 두 팀 정도 기다리고 계신 것 같아요. 자, 여기 옷걸이도 있어요. 좋네요. 저희는 모듬카츠, 카레우동, 가츠동. 오, 바삭바삭하다. 모듬카츠에서 돈가스 소스, 유자 소스, 타르 소스까지 이렇게 세 가지 나오네요. 로스카츠 먼저 먹어볼게요. 오, 담백해. 소금 찍어서 바삭바삭하고 촉촉하네요. 그 다음은 멘치카츠. 타르 소스에 찍어서
음.
부드럽고 기름기가 있는 맛. 히레카츠, 겨자 소스 올려서.
음.
이건 좀 육향이 강한 그런 맛. 카레우동.
음.
엄청 부드럽고 하나도 안 매워서 애기들이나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 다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가츠동도 먹어볼게요. 돈가스 하나 올려서 이렇게.
간장 베이스에 부드럽고 달달한 위에 올라간 돈까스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이쯤 돼서 이제 음료 레모네이드 한번 먹어볼게요. 그 맛있는 상큼함, 엄청 안 시고 맛있어요. 크레이지 카츠에서 먹어봤는데요. 아, 너무 기대를 해서 그런지 맛은 있었는데 막 크레이지하진 않았다. 그래도 한번 와볼 만한 것 같아요. 서울 삼 대 돈가스라고 하니까. 그럼 다음에도 특별한 한 끼로 찾아올게요. 안녕.